이왕이면 발 뒤꿈치부터 큰 걸음으로 걷는 등의 연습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걸 단순히 이런 문구를 생각하는 것 말고도 직접 큰 걸음으로 발 뒤꿈치부터 걷는다, 이런 것들을 직접 말하면서 보행을 하는 것들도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희연재활병원에서 재활의학과 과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모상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파킨슨은 어떤 치매에 이어서 어떤 가장 흔한 뇌 퇴행성 질환입니다. 원인으로서는 어떤 뇌 흑질에서 도파민이라는 어떤 신경전달 물질이 많이 감소하게 돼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현재 뭐 육십오 세 인구에서는 한 일에서 이 퍼센트까지 확인되고 있고, 팔십오 세 이상의 인구에서는 거의 삼 퍼센트까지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런 파킨슨병의 원인은 대부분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원인 미상인 경우도 많고요. 또 유전자 손상에 의해서도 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고도 어떤 약물이나 뭐 일산화탄소나 농약 같은 그런 독성 물질, 그리고 뇌종양이나 감염 등 이렇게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라 함은 대부분 환자분들이 뭐 떨림 증상 같은 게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두 번째로는 행동이 많이 느려지는 것이 좀 특징이에요. 서동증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그 환자분들 걷는 모습을 보면 보폭이 좀 짧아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팔을 이렇게 좀 걸을 때 자연스럽게 흔들거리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옆에 붙여서 이렇게 종종걸음으로 걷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것 말고도 자세가 좀 불안정하거나 또 어깨나 이런 데 통증이 오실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글씨에 쓰는 모습이 좀 작은 글씨 같은 것들이 좀 특징적이고, 또 우울한 모습을 보이는 환자분들도 많습니다. 대부분 파킨슨 병이 사실 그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약물 치료가 주가 되기도 하고요. 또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러한 치료 말고도 어떤 운동치료 등이 필요하거든요. 관련된 파킨슨의 재활 운동치료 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초기 환자분들에게 저희가 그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환자분들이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이 병의 예후나 어떤 증상의 진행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점을 좀 강조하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이제 파킨슨병에서 높은 수준의 활동량을 유지하는 것이 진행의 어떤 예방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런 운동이 어떤 신경의 보존적 효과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동물들을 이용한 그런 연구에서도 이런 파킨슨병의 운동적 치료가 어떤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점도 많이 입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운동들을 계속했을 때 환자분들이 느끼는 우울감 같은 것도 많이 감소되는 모습도 보이고요. 또 수면 양상도 조금 더 그 질이 향상되는 그런 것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기에 운동으로 저희가 강조되고 있는 것들은 어떤 균형 잡기 운동이나 유연성 운동 등을 많이 강조하고 있고요. 특히 이럴 때 운동에 있어서 낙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낙상의 예방도 함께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스트레칭 운동 같은 것들이 어떤 근육의 근경직을 풀어주고 이런 낙상을 굉장히 감소시키는 예방의 그 효과가 크다고 알려져 있고요. 유연성 운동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뭐 저희가 긴장을 풀기 위한 심호흡이나 이완 운동 같은 것들도 이러한 낙상을 좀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중기 환자들은 점차 걸음걸이가 이제 종종걸음으로 걷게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다가 방향을 전환해서 걷는 거에도 많이 어려움을 느낍니다. 또 갑작스럽게 막 몸이 굳는 그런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운동장애를 이제 해소시켜주기 위한 그 재활치료 등이 중요합니다. 또 척추의 이제 강직 현상 등 때문에 뭐 돌아 눕거나 어떤 회전을 하는 것이 이제 어렵게 만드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에게는 치료적 접근법으로 먼저 어떤 그러한 행동적인 것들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움직임을 상상을 통해서 동작을 준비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동작들이 잘 되지 않을 때 여러 감각 자극들이나 주변 환경의 어떤 변화나 그런 환경 요인들을 이용해서 치료에 이용하기도 합니다. 예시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운동을 하게 되는 바닥에다가 어떤 일종의 입체적인 이미지를 그림을 통해서 보행이나 운동 연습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운동 시에 뭐 낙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쿠션 등을 이용해서 조금 예방하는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또 이런 운동 치료에 있어서 발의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발등 굽힘이나 이런 자세가 잘 안 나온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발목 보조기 등이나 이것 말고도 주의를 또 좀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보조기구들이 있으면 사용하는 것이 꽤나 도움이 되고요. 결국 이 시기에는 어떤 균형 잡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야간이나 이럴 때는 어떤 조명 등을 이용해서 어떤 환자분이 시야적으로 그 운동을 좀 더 안전하게 낙상을 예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좋고요. 이제 보행을 할 때는 이제 큰 걸음으로 걸어야 되는데 이왕이면 발 뒤꿈치부터 큰 걸음으로 걷는 등의 연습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걸 단순히 이런 문구를 생각하는 것 말고도 직접 큰 걸음으로 발 뒤꿈치부터 걷는다 이런 것들을 직접 말하면서 보행을 하는 것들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실제로 말하면서 운동을 하는 습관들은 보행과 운동의 어떤 새로운 신경 제어 통로를 자극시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환자분들이 어떤 급한 마음에 속도를 신경 쓰게 되는데 속도보다 자신이 큰 걸음을 딛고 있냐는 그런 보폭 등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파킨슨병 환자들은 어떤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기 힘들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행동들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의도와는 다르게 걷다가 갑자기 종종걸음이 심해지거나 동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급하게 그 다음 동작으로 하기보다 일단 동작을 멈추고 다시 천천히 시작하도록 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말기는 환자분들이 보행이 이제 불가능한 단계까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일상생활의 동작 수행을 어떤 타인의 도움 없이는 거의 잘 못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병원이나 요양원 등을 이제 뭐 입원했다 퇴원했다를 반복하게 되는 상황들도 많고요. 이럴 때 저희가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호흡이나 삼킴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호흡이나 삼킴에 문제가 되면 말기 파킨슨 환자들에게 가장 높은 사망의 원인인 폐렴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뭐 호흡재활 치료 등을 통해서 기침이나 폐활량 그리고 환기 능력 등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런 말기 파킨슨병 환자들에서 연하장애들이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연하장애는 어떤 파킨슨 환자가 대부분 노년 인구가 많기 때문에 어떤 나이가 들어서 나타나는 기능 저하와 겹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연하재활 치료에 있어서는 턱을 아래로 당겨서 삼키는 그런 뭐 방법들이 있고요. 또 물같이 어떤 흡인이 굉장히 위험성이 높은 그런 액체류에서는 어떤 점도 증진제 등을 이용해서 이런 점도를 올려서 섭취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뭐 멘델슨법이라든지 재활 뭐 어떤 운동 치료 등이 이제 시행되기도 하고요. 사실 어떤 통증이 발생하였을 때는 어떤 약물 치료나 주사적 치료가 도움될 수 있지만은 꾸준히 관절의 가동 범위 내에 관절 운동이나 어떤 근육의 운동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들이 이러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 기전들을 조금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재활 운동이 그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파킨슨병의 재활치료는 질병의 진행을 좀 늦추고 이런 질병 상태에서도 적응력을 키워서 일상생활 동작 수행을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운동 치료 등과 함께 비운동 증상들을 좀 조절하는 데 초점을 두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파킨슨의 재활치료의 어떤 궁극적인 목표는 점차 진행하는 어떤 장애를 극복하여서 일상생활 어떤 동작 수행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 가정에서 역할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이고 운동과 비운동 증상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